곧 출발합니다. 국산 4등급 1600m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전체 고른 출발 속 안쪽 2번 용암 마렌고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바깥쪽으로 3번 베스트 전사, 외곽에서는 5번 어메이징 록과 8번 더 페이버릿도 바깥쪽에서 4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4번 황후 최강이 5위, 하위권에는 6번 만대로, 그리고 7번 스마트 태양이 가장 뒤에서 따라가면서 뒷직선주로 이제 3분의 1 지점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선두 싸움 치열합니다. 안쪽에는 용암 마렌고, 바깥쪽으로는 베스트 전사 두 마리의 선두 싸움에서 안쪽 반마신차 정도 앞서 나오는 2번 용암 마렌고입니다. 바깥쪽 계속해서 선두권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는 3번 베스트 전사 김효정 기수가 이끌고 있습니다. 3위는 5번 어메이징 록, 4위는 이제 바깥쪽 서서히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는 8번 더 페이버릿, 안쪽에서는 4번 황호최강과 1번 원더풀 폭스, 하위권의 6번 만대로와 7번 스마트 태양까지 8마리 간격이 크지 않습니다. 이제 3코너를 빠져나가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경주 이끌고 있는 용암 마렌고, 바깥쪽 도전하는 베스트 전사 두 마리의 격차 반마신차, 여기에 이제 바깥쪽에서 등장하고 있는 5번 어메이징 록과 6번 만대로가 이제 순식간에 3위권 감아 나오면서 4코너를 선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선두를 노리는 6번 만대로, 문세영 기수와 함께 바깥쪽 역전에 나서 있습니다. 안쪽에 2위로 밀려있는 2번 용암 마렌고와 3번 베스트 전사, 계속해서 6번 만대로가 바깥쪽 추진에 나오면서 선두 안쪽 버티고 있는 2번 용암 마렌고입니다. 선두는 6번 만대로와 문세영 기수, 안쪽 2번 용암 마렌고, 3위권에서 외곽에서 추입하는 8번 더 페이버릿이 바깥쪽에서 3위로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6번 만대로와 안쪽에 2번 용암 마렌고, 여기에 8번 더 페이버릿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6번 만대로 문세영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기대에 부응하면서 바깥쪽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안쪽에 버텼던 2번 용암 마렌고, 종반 추입했던 8번 더 페이버릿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겠습니다. 6번 만대로 바깥쪽 4분의 3마신 정도, 1마신 정도 앞섰고 2번 용암 마렌고 안쪽 2위, 8번 더 페이버릿.